이거는 운석을 갈까요? 그냥 생나를 갈까요? 그래도 가까운 거 확실한 거 먹는 게 낫겠지? 괜히 텔포 억까 당하는 것보단.
끝내주지.
뭐냐 이거.
당근 먹을래?
도망갈 수 있겠나? 버니스 앞에서? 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킨 버니스라고. 버니스 미션 한 판만에 깨겠는걸? 첫날에 이렇게 이전설 나오면 뭐 게임 끝이죠. 말도 안 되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억까를 당하지 않는 이상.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끝이.
이킨 버니스 앞에서 어떻게 도망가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잠깐만, 삼전설인가? 팔부터 만들길 잘했군.
집이라. 물 세우지 마라.
가볍게 일 등 빨리 하고 다음 미션 가봅시다. 이건 뭐 그냥 터졌네 게임이. 바로 그냥 칼전장 조져버리기. 야 버니스가 피흡 때문에 칼전장이 진짜 어, 뭐야 이건 또.
도망칠 생각
어, 난 띠아가 싫어. 어, 아 잠깐만 띠아야.
잡아줘.
어, 어 안돼!
사망.
안돼! 일 초만 버티게 해줘! 아, 안돼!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자케 억까네 그냥. <laughs> 잠깐만.
기억해둬야겠다.
좋은 풍경이네.
가자!
끝내.
아!
하늘에 눈이 있어.
전문가에게 맡겨.
무빙이 장난이 아닌걸? 연판 쉽지 않겠어.
쓸만하군.
그죠?
증명사진 같은 거야.
야, 이건 좀.
끝이다.
이런 것도 가능해.
이 있으면 잡았는데 아쉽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잡.
라타폰이 없을 때 진짜 무력하거든요.
전문가에게 맡겨. 잘 나왔는데? 이 순간을 남기자.
도망쳐.
잡았다. 잘 가시고요.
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치명타 터져주시고. 더 야무지게 그냥.
사냥을 시작하지. 잡아주지. 잠깐 눈 좀 감아야겠군.
하실?
끝이.
올가미로 때려버리기. 안되징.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많은데 또 가야 꿀잼이긴 하지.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싸우면 바로 바로 let's go! 하이에나 let's go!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자.
하늘에 눈이 있어.
끼요! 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맛있다.
이쪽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그냥 귀여운데?
도망칠 생각 마라.
이쪽입니다.
아니 이번 금강 어디 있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아니 금강이 안 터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버그인가?
님들 아크리액터 별로예요? 그리고 어차피 미션금도 미리 받았겠다. 우리 미션 거신 분한테 더 재밌는 걸 보여드리죠? 어? 이런 게 팬 서비스 아니겠어?
도망칠 생각 마라. 가벼운 상대로 도망칠 생각.
아, 근데 딜이 왜 이렇게 약해진 것 같지?
첫
이걸로도 일단은 비쪽부터 가겠습니다. 고스트도 있네?
한 짐승인가.
어? 아씨, 들켰다.
아니,
슉! 캬, 지렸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역시 아크리액터는 신이 맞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도망칠 생각 마라. 가벼운 상대.
성공 박아버리기?
별수 없을걸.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사거리 개길어, 씨. <laughs> 아, 잠깐만. 얘 그냥 붙어서 맞때렸으면 이겼나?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뺏겼다. 아. 아.
잡힐 거다. 도망칠 별수 없을걸. 아니,
<laughs> 빵빵빵빵빵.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개떡상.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어.
가벼운 상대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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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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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걸려 쫓아가겠다.
아, 잘못 깔았다. 오케이, 써야지. 써야지, 써야지. 아, 아쉽다. W, 나 자꾸 W를 너무 못 가는 듯? W를 <laughs> 왜 자꾸 땅에다 버려버리지?
도망칠 생각 마라. 사냥을 시작하지. 하늘을
삐용! 어? 이건 아닌가?
배낭 리스크를 얕보지 마.
에이, 죽자.
나약한 버려라.
가볍게 파도 타기 피해버리기. <laughs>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파도를 타버리시네.
몸을 숨기기엔 좋을지도 모르겠군.
치아 거부하는데 분홍신 한입 하시죠. 그럴까요? 어? 아델라 싸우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어디지? 저거 호텔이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laughs> 자네야.
적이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laughs> 아니, 럽샷 난 거 실화야? 엠마도 테란네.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짐승 냄새가 났다.
컷?
별수 없을걸. 잡아주지.
몰랐어.
아, 아, 씨, 그걸 왜 써? 아, 잠깐만. 어이? 아, 아니! 아, 아니, 아, 어, 어.
스야.
음. 그래도 뭐 전설템 압수했으니까, 엠마가 못 먹게 압수했으니까 뭐 별로 오케이죠 뭐.
나약한 짐승인가. 신기하군. 날카로운 게 많군.
아, 근데 엠마 지금 잡았어야 했었는데 엠마 막고 가면 진짜 힘듦 저거.
는 없겠지. 걸려.
오갔어.
짐승
에이, 아, 나 또 더 피해주시고. 잘 가라.
이건 누가 좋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피하면 죽어야지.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음. 다 보여요. 엠마랑 싸울 때 감카를 깔아주는 게 핵심이에요. 저 비둘기가 보이기 때문에 음, 아주 뻔하게 피할 수 있죠. 오케이, 미션 깼고. 아, 로지가 먼저 들어왔었나? 로지가 먼저 들어왔었죠? 삼 루트 로지로 일 등하기 미션 한번
필요한 물건을 직접 조달하는 건 기본 소양이지.
해보죠.
재료 수집도 기본 중 기본이지.
일, 일 등 올 사 킬 이상이네? 어, 미션이 난이도가 꽤 쉽구나. 일 등은 좀 빡셀 수 있는데 사 킬 이상이네, 오월.
조금 어지럽지만
아니, 근데 이템이 삼 루트에 다 나와요?
빠르게 습득하고 이동해야겠어.
꽃 배달을 하면 다 나오나? 아니, 채템이랑 스탯템까지 이렇게 야무지게 만들어 놓다니.
제법이야. 확실히.
거기다가 초코, 이 로지가 초코 먹는 건 어떻게 알고 초코까지.
필요한 물건을 직접 조달하는 건 기본 소양이지.
근데 이거 아직도 돼요? 어, 아직도 되네? 초콜릿이 들어간 음료를 마시면 스태미나 회복량의 이십 퍼센트만큼 회복합니다.
임무랑 숙제는 말할
때리지 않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근데 이거 후반템을 안 넣어놨네. 아, 그건 좀 아쉬운걸요? 후반템을 안 넣어놓다니?
이것이 내
에이,
그렇지.
벽공까지 야무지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근데 루트가 공속이 야무진데요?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니, 아주 부드러워. 평타 쓰는 모션이.
잘 쓸게.
최근에 그 치명 로지는 평타 속도가 많이 늘어서 좀 답답한데
목표는 조준 완료. 필요한 만큼
새 금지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좋은데?
찾았네. 볼까?
아, 이 녀석들. 아, 안가 안가. 이 썩을 놈들. 에이, 지들끼리 듀오에 그냥 이 근딜, 근딜 향후에도 아니고 이거.
지방은 절대로 안전한 게 아니야.
이거는 좀 손해보더라도 이게 맞음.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 이러면 이기면 되거든요?
목표는 조준 완료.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죠. 궁 없는 유키는 아무것도 할 수 없죠. 게임 터뜨려 보자고. 아, 켈테 오케이 먹을 건데.
분명히
아니, 그래서 팔은 뭐가요? 어, 이렇게 좀 지금이라도 빠르게.
총이 젖으면 안 되니 주의하겠어.
아직
잡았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자고! 아!
양식이 독특한 동물이네.
아, 이 벽 때문에 이게.
동물과 인간의 결속은 크게 다르지 않지.
저 벽만 아니었어도 진작에
빈틈투성이에요.
주면 안 되나? 아,
번잡한 곳을 좋아하지는 않아.
여기까지만 합시다. 아, 유키 겁나 도망 잘 가. <laughs> 도주의 신이야.
잘 가.
너무 도망 잘 가는 거 아니냐고. 아, 얘 깡공에서가 높아졌어요. 아니, 니샬님 티어 어디세요 혹시? 저분 뭔가 데미이터급일 것 같은데?
목표물 조준 완료.
아니, 말하는 거에서 이게 냄새가 난다. 이 잘할 것 같은.
다발성이지.
<laughs> 필딱인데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필딱이도 잘하는 거예요.
마지막.
아니, 그리고 그런 분들이 있어. 저런 이론에 강한 분들.
이런만큼만 죽일 테니.
이론에 강하신 타입이시군요. 내 생각에 이론, 이론만큼은 이터급이야. 앞대시 박아봐.
방심은 금물. 묘지에서 적이 태어나겠어.
빈틈투성이에요. 잠깐이면 충분해.
아이고.
이쪽입니다.
아하하하하하.
잠시 집중.
<laughs>
이쪽입니다. 마지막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따당. 오호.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까비였다. 사슬가시 고맙고.
이렇게 호화로운 무장을 해본 적.
쇼이치야, 그 월식 어디감? 월식 배달해야지 빨리. 월식 배달하나?
목표물 조준 완료.
이걸 앞, 아니 이, 이 사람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뭐임? 아니 <laughs> 아니 뭐지? 아니 <laughs> 그냥 가만히 있는데. 보통 일반이면 목숨을 걸려고 하지 않나?
조금 어지럽지만 빨리 다시 가야 해.
내, 내 버스코 어떻게든 먹어야겠다 이러면서 목숨을 걸려 하지 않나?
이런만큼만
아니 그냥 쿨하게 가버리는, 뭐지? 마치 일부러 주려는 것처럼? 아니 뭐 모르는 사람이에요. 전 모릅니다. 근데 또 이속이 높아서 안 쓸 이유는 없죠.
동물과 인간의 결속은 크게 다르지 않지.
어 아니면 미신에다가 버건디를 가버릴까?
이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가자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어딜 돌아가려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거 완료.
귀여운 놈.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배달이다. 어딜 그렇게 멋대로 배달을 하십니까?
잘 가.
가볍거든, 무빙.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슉! 피해주시고. 바로 따라 붙어주거든요.
사망했습니다.
도와준다.
전장을 누비고 있습니다.
까비.
잘 쓸게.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안녕하세요. 가자.
저 같이 놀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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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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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버그 아님? 이게 왜 이렇게 다 맞냐? <laughs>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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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 핫! 아, 잠깐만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생존자가 두 명.